우리 하늘이 품바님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시간에 <laughs> 손님을 많이 끌어들인다는 게 참 힘듭니다. 더군다나 지금 축제 기간도 아니고 그냥 저기 하는 기간이라서. 제가 혹시 누군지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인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저는 <laughs> 또 한잔 했겠, 벌써 한잔 해버렸네. 낮술은 또 부모님도 몰라본다고 내가 적당히 하라겠죠. 어, 아, 가신다고 인사하시더니 어찌 거기 앉아 계신디야. 예, 참나. 내가 딱 봤어. 아까 최설아 품바한테 인사하시더라고. 가신다고 안 가셨네. 예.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을이품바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시는 분은 박수를 치실 것이고 모르시는 분은 박수를 치든지 말든지 가다가 넘어지셔 코가 깨지든지 말든지 그냥 상관 안 합니다. <laughs> 어, 어제 그제 집구석 나왔고 아직까지 안 들어가고 있는 것이 참 묘한 일이네. 이렇게 집구석 비고 돌아다니는데 어째 서방님이 안 쫓아낸가 나는 이해가 정체 안 돼요. 여성분들은 혼자 아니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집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 이꼴 납니다. 먹고 살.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나왔으니까 여러분한테 기본적으로 이제 노래 한 곡 하고, 제가 이제 색소폰은 잘 못 불지만 끝으로 색소폰 한두 곡 정도 불러드리고 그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나왔으니까 저도 이제 분위기 좀 한번 잡아보게. 어, 나는 벌써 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참 감사합니다. 네. 하여간 저 제가 지금 하는 말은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니까 귀담아 들으시면 안 돼요. 사람은 이쁘게 생기고 봐야 돼요. 노래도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웃자고 완선이에요. 선글라스 끼고 있는 언니들 내가 눈 안 보인다고 탁 째려보고 있는 거 다 알아요. 제가 이제 투시력 있어가지고. <laughs> 여행 들어오신 거예요? 음, 뭐 아침도 안 먹었나 대답이 시원찮네. 그래서 하던, 대답하든지 말든지 나는 혼자 제 시간에는 여러분이 싫어하든지 말든지 어제 하늘이 품바 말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시는 노래는 아니실지는 몰라도 가락지란 노래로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기준 씨의 가... 이건 또 뭔 일이야? 누가요? 어머. 아, 부부예요? 나 찢어진 줄 알았더니 이렇게 또 왔네? 언제 와서 저렇게 계신디야? <laughs> 잘, 잘 만났네. <laughs> 잘 지구석 잘 지키고 있어야 쓰겠네. 음, 눈 딱 뜨고 잘생겼구만. 돈도 많게 생겼구만. 음, 음, 그런 모습 사람 없어도 내 신랑은 그냥 하늘같이. 예, 알았지? 예, 그건 옛말이고 요즘은 아니더라고. 여자가 하늘이고 남자가 땅이더라고. 예. 준비됐으면 여자 키 하나 올려서 차렷 경례. 저는 이제 연예인 멘트 여기 올라가서 음. 박수 치시면서 당신이 주신 가락지 먼 길을 떠나는 당신 하염없는 눈물로 한 잔을 내어 당신 손에 쥐어드려요. 당신께만 바친 내 심정 달빛 아래 모았던 두 손 제멋대로 커져버린 마음 한 자락 그 사랑도 담아드려요. 이래저래 정든 사랑 이제 저는 어찌 쓸까요? 제가 예뻐주신 가락지 차마 버리지 말아주세요. 잊지 못해 죽지도 못해 당신을 찾아가는 날 눈물나도 빠지지 않게 다시 한번 끼워주세요. 당신께만 바친 내 심정 달빛 아래 맞던 두 손 제멋대로 커져버린 마음 한 자락 그 사랑도 담아드려요. 이래저래 정든 사랑 이제 저는 어찌 쓸까요? 제가 예뻐주신 가락지 차마 버리지 말아주세요. 잊지 못해 죽지도 못해 당신을 찾아가는 날 눈물나도 빠지지 않게 다시 한번 끼워주세요. 다시 한번 끼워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음, 어저께는 아가씨라 하더니 오늘은 가을씨라 하네. <laughs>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잘해요. 예, 예, 여러분한테 잘해드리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또 먹고 살라고 음, 목이 터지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예쁘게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는 꾸밈이 없이 있는 그대로, 저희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 하다가 중간에 여러분 마음에 안 드신다고 탁 택 토라져고 가시면 안 돼요. 예, 이제 여러분 끝까지 계시다가 우리 각서들이 있다가 퇴근할 때 같이 좀 저녁 여덟 시 퇴근합니다. 그때 퇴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래 어찌 들으실만 하세요? 예, 한 곡 더 해드릴까요? 예. 아, 이분들 뭘 어디서 단체로 나왔나 대답 엄청 잘한다. 아, 뭐 유치원생들도 이렇게 대답을 잘 안 할게. 그래서 고맙습니다. 이제 어제 제가 예. 아, 이 가져가서 아, 이 제가 어디서 많이 뵌 분이시네요. 예, 예, 신청하시죠. 아니 좀 어디 맞아 죽을 것 같이 생겼네. 예. 뭐 해드릴까요? 돌대가리요? 돌대가리는 나는 모르겠어요. 그런 노래는 예. 저기 도, 돌팔매는 알아도 돌대가리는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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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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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그 얘기 하시려고 나오신 거예요? 아, 그랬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예. 돌대가리 제가 나중에 배워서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얼른 가보라고 가, 저 노래를 해야 쓰겠네. 진성 씨 노래 가지마 노래 하나 해주세요. 어저께 하나 올려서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진성 씨가 몸이 많이 회복되셨나 봐요. 요즘 나오시더라고요, 방송에. 그래서 가지마 노래는 제가 들어보니까 가사도 괜찮고 참 좋은 것 같아서 진성 씨 노래 가지마로 여러분한테 오늘 가시지 말라고, 여러분 가시지 말고 저희와 함께 하시라고 제가 진성 씨 노래 가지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편집자 신경 여전히 차렷 예쁘게 경례. 박수 치면서 좋다. 가지마 가지마 동출러도 못 참는 청춘 네가 한숨만 제발 남지. 잘한다. 아유, 가수도 아니고 각설이가 이 정도면 잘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꼽아주시려고요. 나 노래 몇 곡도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주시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laughs> 엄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제가 잘한다고 이렇게 주시겠어요? 예, 열심히 하라고, 열심히 하라고 주시는 걸로 알고. 예. 그건 그래. 내가 이쁘게 생겼으니까 돈을 주는 거지. <laughs> 와, 못생겼어 봐. 돈 주겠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노래 연습 엄청 해야 쓰겠네. 예. 어저께 또 그, 다행히도 그 창선이라는 분이 안 보이시네. 그 누구 노래 뭐 짝사랑했나봐. 그거 해달라 해서 어제 듣다가 배우다가 잠들어가지고 중간 토막만 알고 나머지 토막 못 해갖고 오늘 가슴이 벌렁벌렁 했는데, 예, 안 오시길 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노래 하나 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신청하셔도 됩니다. 예. 우리는 어차피 여러분들의 노래방 객이기 때문에 듣고 싶은 거 있으면 제가 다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laughs> 괜히 아유 진짜 시끄러워요. 괜히 물어봤네 그냥 아주. 내가 정말 운동만 했으면 잘 알죠? 칙칙 근데 다리가 이것밖에 안 올라가서 내가 우리 엄마가 다 잘 날았는데 이렇게 쇼다리로 날아가지고 다리가 요게 최고입니다. 그래서 잘 올라갔습니다. 밤차, 예, 도련님 내장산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원하시는 거 다 해드리죠. 복장 고치면서 이따 해드릴게요. 예, 일단 내장산부터, 예, 제일 앞에 계시니까 순서대로, 예, 그 다음에 밤차, 그 다음에 도련님, 예, 이렇게 가겠습니다. 예, 보릿고기, 엄마, 혹시 보이니? 세상에나. 아, 야, 연모, 아유, 야, 연모부터 찍어라. 예. <laughs> 예, 내장산 그 원키 그대로. 예, 제가 또 웃기려고 한 소리예요. 어떻게 또 해준다고 했는데 순서를 바꾸겠습니까? 예. 근데 술 한잔 하셨어요? 이 선글라스 색깔하고 얼굴 색깔하고 똑같네. 예. 없다 정말. 내가 언젠간 술공장을 꼭 폭발을 시키고 말아야지 진짜. <laughs> 준비됐으면 내장산 가보도록 합시다. 박수 치시면서.
저녁노을 붉게 타면 고분이 단풍은 얼게 떨어지네. 망구상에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 장사 새 목소리 밤새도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들면 백이나 풍치년을 찾아올까 날 찾아올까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적당한 태풍을 위해 새하얀 고무신 깊어가는 가을 달빛 망구상의 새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 장사 새 목소리 밤새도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밝게 날 달리면 애기가 붙이면은 사냥감
잘하지요? 응. 내가 자랑 하나 해야지. 내가 언제 그 여기 각설이 하기 전에 제가 잠깐 무명 가수를 이제 저는 내, 제 노래는 없어요. 남의 노래 가지고 다니면서 하던 시절에 제가 이제 무대 가서 노래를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 쟤는 에이알을 틀어놓고 입만 뻥긋뻥긋 하고 있다고. 이게 노래를 녹음해갖고 와서 씨디 틀어놓고 제가 거기에 맞춰서 입만 뻥긋뻥긋 하고 있다고 그러시더라고. 그러더니 또 이제 각설이장에 나와서 색소폰을 부니까 또 색소폰 틀어놓고 이제 색소폰 부는 신용을 한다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어디 가든지 이쁘게 생겨갖고 그냥 욕만 먹네. 아유 진짜. <laughs> 웃겨지려고 한 소리 웃어. 이걸 때문에 정말 아따 정말. 전라도 가갖고 내가 내 고향에 가지고 내 고향 말씀인데 못 알아듣는 사람들은 북한 사람이네. <laughs> 잘하지요? 예, 예. 도련님 노래. 아, 밤차예요? 아, 순서가 그렇게 돼요? 음, 치매 걸리신 줄 알았더니 멀쩡하네? 음, 그래요. 밤차부터 하지 뭐. 어, 그건 못 해주겠어. 밤차하고 도련님까지. 예, 그것도 밤차는 그냥 원키 그대로 한번 가봅시다. 음. 차렷 준비됐으면 여전히 배운재 집사님에게 경례. <laughs> 아, 아, 죽여라 죽여. 내가 뭔 노래방 기계도 아니고 쉼표를 찍고 해야지. 세상에 자기네들이 노래 안 한다고. 근데 저런 거는 보이네. 아, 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뭐 보이기는 보이는데. 아, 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아버님. 아이고, 우리 아버님 또 내 노래소리 듣고 반하셔갖고 오셨구나. 예, 반갑습니다, 아버님. 예. 아, 진짜 죽겠네. 아, 돈 벌어먹기 힘드네. 차라리 그냥 옆할까? 뭐 사랑하면 또 놀래갖고 다 가시더라고. 근데 우리 팀은요, 내가 보니까 뭘 안 팔아요. 사요? 그게 필요하신 것만 사요. 왜 그러냐면 저희는 강제성은 안 띄웁니다. 왜? 내가 필요한 것만 사가야지. 막 사랑한다고 다 사면 저희 금방 부자 돼요. 그리고 여러분은 집이 망합니다. 각설이 구경 다니다가 사랑 거 다 사면 망해요. 그래서 뭐를 하나, 제가 하나 선전해도 돼요?